안녕하세요. 이세영 목사입니다. 시월 이십육일 목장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님 큰 영광 받으소서. 홀로 찬양 받으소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온 땅과 하늘이 다 찬양해. 겸손하게 우리 무릎 꿇고 주 이름 앞에 영광 돌리세. 모두 절하세 독생자 예수 주님께 찬양 드리리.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이 귀한 시간에 목장 기도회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하고 싶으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목장원들 기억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모든 상황과 형편을 살펴주셔서 진정 그 어려운 순간에 또한 어떤 순간이라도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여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일은 지난 삼 개월 동안 진행된 리모델링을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입당 감사 예식을 드렸습니다. 비록 아직 완성되지 못하였지만 그럼에도 입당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송현교회가 앞으로 이 새 성전에서 더욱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잘 이루며 인천의 모든 영혼을 담는 구원의 방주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국의 부호이며 자산가인 록펠러가 그 옛날 뉴욕에서 리버사이드 교회를 건축하고 봉헌 예배를 드릴 때입니다. 한 사람이 그에게 질문했습니다. 보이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가 아닌데 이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화려한 예배당을 지을 필요가 있습니까? 이에 대해 록펠러는 대답했습니다. 아버지의 옷이 비록 아버지의 몸은 아니지만 아저, 아버지의 몸을 담으실 옷을 값지게 잘 지어드리는 것이 자식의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어떤 분은 큰 예배당을 짓는 것보다 그 돈을 자선사업에 쓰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이렇게 비판하는 사람들의 말이 모두 옳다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을 귀담아 들으며 건물과 같은 교회의 외형적인 면이 아니라 항상 교회의 본질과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포로 생활로부터 귀환했을 당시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성전 재건에 착공했습니다. 그런데 귀환자들과 이미 그 땅에 거주하고 있던 자들 간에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거주하던 자들도 성전 재건에 동참을 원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들은 우상숭배와 세속적으로 살아왔고 또한 성전 재건에 대한 동기도 불순했습니다. 자기들 뜻대로 되지 않자 귀환자들을 위협하고 건축을 방해해서 이 년 만에 중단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사 년이 흘렸습니다. 학개가 활동을 했을 때부터 바사의 다리우스 왕이 다스리던 주전 오백이십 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은 율법과 함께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기 때문입니다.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호와의 사자 학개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임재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학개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고 하였습니다. 성전의 의미는 성전의 원형인 성막과 그 흠을 같이 합니다. 출애굽 후 광야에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신 그 이유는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비추어지게 하여 애굽에서 종되었던 삶을 벗어나 하늘의 삶을, 그런 합당한 삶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삼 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물이 땅의 성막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출애굽 후 성막이나 그것이 발전한 솔로몬 성전, 그리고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으려는 스룹바벨이 건축한 제이 성전, 이 모든 목적은 모두 하늘의 뜻을 백성들 안에서 이루려는 하나님의 임재 역사를, 주님의 임재 역사를 드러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포로 생활에 돌아와서 어려운 중에도 성전 건축의 역사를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전 건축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악한 마귀는 안팎에서 그들을 방해하였고요. 밖으로는 못된 무리들을 시켜서 그들을 대적하며 성전 건축을 막고자 했습니다. 또 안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실망감을 주었습니다. 그 옛날에 솔로몬의 성전에 비하면 지금 자기들의 짓고 있는 성전은 너무도 초라하다는 생각으로 그들은 낙심에 빠지게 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바다를 진동시키셨습니다. 그러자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하나님은 강도 진동시키셨습니다. 그러자 요단강이 갈라졌습니다. 하나님은 땅을 진동시키셨습니다. 그러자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동시키신다는 말씀은 잘못된 상태에 고정되고 안주하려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흔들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있는 선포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늘과 땅과 그 모든 육지를 진동시킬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웅장하고 화려했습니다. 성전의 외소와 내소 등 성전 전체를 금으로 입혔고요. 성전의 기명들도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범죄했을 때 이스라엘을 멸하시기 위해 만국을 진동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방 나라 바벨론을 들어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셨습니다. 그토록 웅장했던 그리고 화려했던 솔로몬의 성전은 여지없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모든 보배들을 빼앗아서 바벨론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려운 처지에서도 성전 건축의 역사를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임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아간 것입니다. 성전 건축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실 때 비로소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든 주도권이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히 순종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전 건축의 복을 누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구 절 말씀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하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교회들은 각자 다양한 모습으로 존재하지만 본질은 예수님을 믿도록 인도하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성전이 아무리 화려하고 시설을 갖추었어도 하나님의 영광이 없다면 성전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임재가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가 리모델링을 한다는, 그 공사를 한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소문을 듣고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관심은 좋은 시설과 예산에 치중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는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가입니다. 진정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이 교회가 준비가 되어 있는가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맡겨주신 그런 많은 영혼들을 담기에 구원의 방주로서 우리가 튼실하게 견고하게 서 있는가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임재를 먼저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송현 가족이 이 새로운 성전에서 진심으로 진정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그 임재 앞에 나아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 말씀으로 순종함으로 진정 거룩한 뜻을 이뤄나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허락하신 많은 영혼들을 온전히 이곳에 담는 구원의 방주가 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 삼 개월 동안 진행된 리모델링을 마치고 이번 주일에 입당 감사 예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비록 아직 완성되지 못하였고 마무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모든 일들을 보면서 진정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새로운 성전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며 거룩한 뜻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의 시견으로 물질의 능력, 사람의 능력, 그 모든 세상의 것들로 이 성전 건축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리모델링이 진행, 진행되며 우리가 예배할 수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을 담는 구원의 방주가 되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서 아직까지도 성전에 나오지 못하고 이렇게 집에서 또 있는 곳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를 기억하여 주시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성전으로 나와 우리 모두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목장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